내가 이야기에 나오는 멋쟁이 장승이 되었다고 상상하고 물음에 답하는 놀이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놀이 방법 일 번을 따라해주세요.
나는 멋쟁이 장승이다. 나는 멋쟁이 장승이다. 나는 멋쟁이 장승이다.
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?
멋쟁이 장승입니다.
멋쟁이 장승님, 아래 물음에 답해주세요. 멋쟁이 장승님, 숨바꼭질을 하다가 혼자 남겨졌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? 장승 친구들이 멋쟁이 장승님을 구하러 와줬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? 다음에는 장승 친구들과 어떤 놀이를 하고 싶은가요?